자, 백사십팔 번 내용 같은 보면 이제 다음 중 함수 그래프와 이제 직선이 만나도록 하는 양의 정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이게 만나야 하면서 양의 정수 m의 최소값을 지금 구하고자 하는 거고, 그러면 이제 처음에 절대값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이 그래프를 좀 그려볼게요. x축이 이렇게 존재하고 그러니까 y축이 이렇게 주어져 있으면서 삼분의 일을 기점으로 이렇게 좀 뾰족한 그래프의 모양이 나타날 수 있겠죠. 이렇게. 그리고 y절편 이, 요 정도 그려주면 얘가 절대값 삼 엑스 마이너스 이의 그래프가 됩니다. 자, 그리고 아래쪽에 지금 요렇게 생긴 함수가 나타나고 있는데 이 함수는 요 m의 값 기울기에 관계없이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삼을 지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점을 대략적으로 찍어주면 음, 요 점을 이렇게 좀 지난다라고 볼 수 있겠죠. 자, 그러면 우리는 요 그래프 두 개가 지금 만나야 합니다. 그래서 만나는 경우를 좀 해석해보죠. 첫 번째는 이게 지금 x 범위가 이제 삼분의 이보다 작았을 때의 경우를 생각을 해보죠. 이게 삼분의 이를 기준으로, 얘를 기준으로 이제 왼쪽에 있었을 때 요 범위 안에서 이제 요 그래프랑 요 점을 지나는 어떤 뭐 직선이 나타나고 있는데 그게 만날 수 있느냐라고 물어봤을 때 이게 지금 기울기가 이제 보면 삼분의 이보다 작으면 이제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이 나올 거란 말이에요. 음수로 빠져나올 수 있으니까. 그러면 이 마이너스 일, 사, 마이너스 삼을 지나면서 이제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이면 이렇게 평행하겠죠, 두 개가. 근데 이제 평행하면 안 만나기 때문에 이게 만나게 되려면 기울기가 조금 더 이제 가파른 이런 축에 위치해야 돼요. 그럼 이제 기울기의 범위 자체는 이게 평행할 때보다는 조금 더 가파른 정도를 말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지금 m의 범위는 마이너스 삼보다 작은 기울기를 가지고 올 수 있게 되면 그때 우리는 이 직선이랑 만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이게 첫 번째 경우는 이제 기울기가 이제 마이너스 삼이 이렇게 평행한 기울기가 되는 거고, 마이너스 삼보다 작으면 얘네들이 y축에 더 가까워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, 그래서 언젠가는 얘네랑 이제 나중에 이제 만나도록 이제 되겠죠. 그리고 두 번째의 경우는 이렇게 x가 이제 삼분의 이보다 크거나 같았을 때 경우를 한번 살펴보죠. 삼분의 이보다 크거나 같았을 때는 어쨌든 얘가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삼을 지나면서 요 지점을 딱 지나는 그때 기울기를 일단 구해보도록 해보죠. 그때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삼을 지나고 그리고 삼분의 이, 제로를 지날 때 그때 기울기를 표현해보면 삼분의 이 플러스 일분의 분자가 삼, 그리고 삼분의 오분의 일분의 삼이기 때문에 약분은 안 되고 오분의 구가 되겠네요. 그러면 이때 지금 요 점을 딱 지나치면서 이렇게 이제 기울기를 찾아보게 되면 두 번째는 기울기가 오분의 구란 말이에요. 그러면 이게 지금 기울기가 이렇게 딱 삼분의 이를 지나고 있었을 때 이제 기울기가 오분의 구였었다면 어, 이거보다 조금 더 이제 가팔라지는 모양새를 이런 식으로 이제 기울기가 y축에 좀 더 가까워지는 이 모양새를 좀 더 띄고 있으면 되겠죠. 그래서 m의 범위는 오분의 구랑 같거나 아니면 크거나 이 범위가 나타날 수 있게 됩니다. 아, 그러면 우리가 최종적으로 m의 범위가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 오분의 구보다 크거나 같게 되면 이게 그래프가 그래프 두 개가 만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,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양의 정수 m의 최소값이라고 했거든요. 즉 그게 이가 되기 때문에 그 정답이 일 번 나타날 수가 있게 됩니다.